강아지 구토 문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박사님, 4살 된 말티즈 여아를 키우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이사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강아지에게 간식을 급여했습니다. 근데 그게 체했는지 다음날부터 켁켁거리며 구토를 하고 또 배가 아플 때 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구토는 간식이 소화 안 되어 원형으로 나오고 사료도 몇 개 먹었는지 뱉었습니다. 증상이 2, 3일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이가 음식을 먹지 않아 소변밖에 보지 않았고 뭐라도 좀 먹여야 할 것 같아 북어국을 끓여서 국물만 주었습니다. 오늘 병원을 방문하려고 알아봤더니 종합검진비가 3, 40만 원 정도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동물병원에 데려가 봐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병원에 가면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를 조언해 주신다면 진료비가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동물병원에 데려가지 않고 집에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이런 경우 몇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강아지가 섭취한 무엇인가가 위장관을 막고 있을 가능성입니다. 무엇인가가 강아지 위장관을 막으면 계속 토를 하게 되는데요. 강아지용 간식이나 사료가 위장관을 막아 이런 문제를 일으켰을 가능성은 없겠지만 이사 과정에서 강아지가 먹어서는 안 될 이물질을 섭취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쉽게 문제를 파악할 수 있으며 위장관을 이물질이 막고 있는 경우라면 수술을 통해 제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위장관 감염증인데요. 감염증이 구토의 원인이라면 대부분 설사를 동반하게 됩니다. 따라서 구토만 하고 설사를 하지 않는다면 감염증이 원인일 가능성은 낮을 것입니다. 만약 감염증이 구토의 원인이라면 물만 먹이며 음식 먹이는 것을 24시간 중단하면 스스로 치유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가 지속되면 동물병원에 데려가 항생제 치료 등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음식 불내성도 이런 구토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음식 불내성은 강아지가 섭취한 음식이 맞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인데 지금까지 먹여보지 않은 새로운 음식을 먹인 경우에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이 된 음식을 중단하면 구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췌장염이나 신부전 등 전신적 질병에 의한 구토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혈액검사나 키트검사 등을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강아지 구토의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지고 또 원인을 제거하거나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는 경우도 많지만 원인을 찾기 어렵거나 또는 원인을 제거하거나 완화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복합 소화효소제와 유산균으로 구성된 강아지 장영양제 닥터엠 GIT 골드를 먹여보시면 좋겠습니다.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기관 면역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토를 포함한 강아지 위장관 문제를 해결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